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2019학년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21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열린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데 실수 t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k의 개수를 gt라 한다 그랬습니다. 자, k 값에 보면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보다 크고 2분의 3파이보다 작은 값을 갖는 거고, 그 중에서 fx에서 t를 뺀 다음에 실수 t를 뺀 다음에 절대값을 씌운다. 여기까지는 비교적 쉽게 알 수 있죠. 그죠? Fx 그래프에다가 y equal t를 그려서 그 y equal t에서 꺾어 올리면 되잖아요. 아래쪽 부분을. 절대값 씌웠으니까. 그죠? 근데 거기다 또다시 루트까지 씌웠어요. 자, 그것이 x equal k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 그랬습니다. 즉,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를 gt라고 한다. 이런 이야기네요. 거기에다 또 h라는 함수까지 합성시켜가지고 뭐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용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하나씩 차분하게 따져보면 되겠습니다. Fx의 그래프를 어떻게 하죠? Y equal t에서 꺾여 올려야 되기 때문에 꺾어 올렸을 때 거기다 또한 루트까지 씌웠을 때 미분 가능한지 안 한지를 보기 위해서는 적어도 일단 fx 그래프부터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자, fx 그래프를 내가 찾아갈 텐데 한 가지만 더 생각을 하자면 f가 지금 두 개의 함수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함수와 이 함수 사이에서 먼저 판단해 봐야 될 것이 연결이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4분의 파이일 때 sin 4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2고 그걸 세제곱한 다음에 2를 곱해주면은 2분의 루트 2가 나옵니다. 계산해 보세요. 자, 코사인 4분의 파이도 2분의 루트 2입니다. 그래서 이 값과 이거 4분의 파이일 때 두 함수의 값이 같기 때문에 연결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연속이죠. 연속. 또한 이건 어떤 값을 세제곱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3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으로 사실은 조금은 만들어집니다. 물론 이제 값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이건 코사인 함수 그래프고, 자, 이 함수를 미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미분하게 되면 얼마 나오냐면은 6 곱하기 사인의 제곱 x 곱하기 코사인 x 이렇게 나올 테고, 자, 이 함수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x가 나오겠죠. 그렇죠? 자, 어쨌든 이런 걸 참고로 해서 fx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1이 있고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자, 그래프를 어쨌든 2분의 3파이까지 그려야 되니까 좀 정확하게 그려보자면 이렇게 될 거고, 0일 때 당연히 0을 지날 거고, 그쵸? 마이너스 2분의 파이일 때 얼마죠? 마이너스 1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2 이 점을 지납니다. 그런데 열린 구간이기 때문에 포함되지 않는 거죠. 그렇죠? 또한 4분의 파이일 때, 아까 여기 4분의 파이 중점이죠. 그렇죠? 4분의 파이일 때 2분의 루트 2라는 값을 지나게 됩니다. 우리가 코사인 그래프를 좀 생각을 해본다면 코사인 그래프는 플러스 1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점을 지나서 이렇게 감소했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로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그래프를 이렇게 그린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그려질 거라는 거죠. 그죠? 자, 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면은 0일 때 미분계수가 x에 대해 0 대입시키면 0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x세제곱의 그 계수와 비슷하게 이렇게 증가를 하는 거고, 여기도 접선의 기울기가 0인 상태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는 지금 얼마냐면 4분의 파이일 때고, 당연히 이 점에서는 얼마냐면 파이일 때고, 이 함수의 그래프 모양만 보고서 일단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4분의 파이에서 이 함수는 미분 가능하지 않을 거다 라고 짐작하고 싶어요. 그렇죠? 미분 가능하지 않을 거다 라고 짐작하고 싶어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되는지에 대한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 그렇죠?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y equal t가 여기 있어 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꺾여 올라간다면은 당연히 그 꺾인 점에서는 루트를 씌웠다 하더라도 꺾인 점에서는 분명히 미분계수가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지 않아서 미분 가능하지 않을 거다. 직관적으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T equal 여기가 마이너스 1이잖아요. 마이너스 1일 때는 여기서 이렇게 꺾여 올라가는데 그때 어떻게 될지, 또 t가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도대체 몇 개나 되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씩 파악해 봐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걸 파악하기 위해서 이 그래프를 최종적으로 제가 이용해서 여기 문제를 풀 거고, 두 번째 식을 좀 바꿔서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칠판을 바꿔서요. 자, 이 함수가 미분 가능한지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y는 루트의 fx-t의 절대값 함수. 자, 이건 어떻게 될까요? Fx 값이 더 클 때는 루트에 당연히 fx-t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어떨 때요? Fx가 t보다 더 큰 구간에서는.
그 반대에서는요, 마이너스 fx 플러스 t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죠? Fx 값이 t보다 더 작은 구간에서는 어쨌든 y라는 함수는 이런 함수인데 이 함수에서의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몇 개나 되는지를 지금 찾고 싶은 거니까 미분을 해보죠. 자, 미분을 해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루트 x를 미분하면 2루트 x분의 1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2 루트의 fx 마이너스 t는 1인데 이건 미분한 걸 곱해줘야 되니까 f prime x 이렇게 되겠죠. 그죠? Fx가 어떤 거에 t보다 더 큰 구간에서는 이렇게 된다는 뜻이고 2 루트에 자, 이 경우는 마이너스 fx 플러스 t가 나올 것이고 마이너스 f prime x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Fx가 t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자, 이렇게 놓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실제로는 f'이 이거든 이거든 어쨌든 f' 자체는 거의 대부분 다 미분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와 이렇게 따로 나눠 써질 때 아니고서는 항상 미분 가능하다는 거죠. 자, t가 만약에 여기 이렇게 있다라고 쳤을 때 이 t를 제외한 나머지 구간에서는 이 미분 계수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하나로만 되기 때문에 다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뭘 할 건가 하면은 4분의 파이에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뭘 할 건가 하면 x값이 4분의 파이일 때 limit x값이 4분의 파이로 갈 때 마이너스 f prime x 값이 얼마나 나오냐면은 4분의 파이보다 작은 쪽에서 4분의 파이보다 작은 쪽에서 f prime 이 부분의 값은 여기다가 4분의 파이를 대입시킨 거죠. 그죠? 2분의 루트, 그러니까 이거 루트 2분의 1을 제곱했으니까 2분의 1 나와서 3 남을 거고 2분의 1 뒀으니까 이 값이 얼마냐면 2분의 3 루트 2가 나옵니다. 그런데 limit x 값이 4분의 파이로 갈 때 우극한의 값이 어떻게 되냐면은 4분의 파이보다 클 때는 여기다가 대입시키는 거잖아요. F'은. 여기다가 대입시키게 되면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나옵니다. 근데 이 값과 분모는 같은 값이 되는데 분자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의 값이 다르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x가 4분의 파이일 때는 어찌됐든지 간에 x가 4분의 파이일 때는 미분 가능하지 않다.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다. 4분의 파이일 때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그래프를 보고서 사실은 직관적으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쨌든 식으로 따져보면은 분명히 미분 가능하지 않다. 미분 계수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Y는 fx오고 y는 t가 만나서 꺾이는 점, 그 점에서는 당연히, 이 점에서는 당연히 미분 가능하지 않는 점들이 될 거다. 미분 가능하지 않는 점의 개수를 구할 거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을 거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세 번째를 빠져야 되는데, 세 번째는 이제 좀 조심해야 된다. 사실 이게 이제 이 문제의 핵심이거든요. 자, 볼까요? 이 함수의 그래프에서 t가 마이너스 1일 때, 자, 이렇게 됐을 때 당연히 이 점에서는 꺾여 올라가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지 않다는 건 알 수 있는데, 이 점에서는 좀 특이해요. 직관적으로 보는 거고 다릅니다. 그래서 파이일 때 미분 가능할지 안 할지에 대한 것을 면밀하게 좀 따져봐야 됩니다. 자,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경우는 뭐라고요? T equal 마이너스 1일 때요. T equal 마이너스 1일 때 파이에서, x equal 파이에서 미분 가능성을 보겠습니다. 그죠? 자, t equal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가 어떻게 되냐면은 y는 루트에 마이너스 1이니까 fx 플러스 1의 절대값이죠. 그런데 함수 볼까요? 파이인 구간에서는 코사인 x예요. 코사인 x. 그쵸? 코사인 x에서 마이너스 1을 빼주게 되면 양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함수 자체는 1 플러스 코사인 x가 되는 거예요. 아, 물론 코사인 x 플러스 1이라고 쓰면 되죠. 그쵸? 자, 이렇게 놓고 난 다음에 뭘 할 건가 하면 이 파이에서의 미분계수 값을 구할 겁니다. 이렇게 구한다는 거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루트에 1 플러스 코사인의 파이 플러스 h 마이너스 f 파이, 여기다가 파이 집어넣은 거. 근데 그 값이 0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극한값을 구하면 되죠. 그죠? 자, 이걸 다시 쓰자면 지금 이렇게 쓸 겁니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루트에 코사인 파이 플러스 h라는 것은 코사인 파이니까 이것은 1 코사인의 h를 쓰고 파이에다부터 조금 더 갔으니까 3, 4분면 깔고 마이너스니까 이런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거에 내가 극한값을 구할 때 우리는 어떤 식으로 구할 수 있냐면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우리는 이런 걸 알고 있죠. 자, 코사인의 알파라는 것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코사인의 2분의 알파 플러스 2분의 알파라고 쓸 수 있을 것이고, 이건 다시 어떻게 쓰냐면 코사인 2분의 알파 곱하기 코사인 2분의 알파니까 코사인 제곱 2분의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2분의 알파, 이렇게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 쓸 수 있죠. 그렇죠? 자, 이때 우리는 이거 대신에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얼마냐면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2분의 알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또한 이거 대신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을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필요한 건 지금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놓고 쓴다면 자, 코사인 알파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대신에 이걸 이항시킨 거 2 곱하기 사인 제곱 2분의 알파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쓸 수 있다는 이야기냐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루트에 이 부분 대신에 2 사인 제곱 2분의 h를 쓸 수 있을 것이고, 이건 다시 쓰자면은 어떻게 써지냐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루트 2를 꺼내놓고 절대값에 사인 2분의 h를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냐면 2분의 h 쓰고 곱하기 2를 해주면 되죠. 그렇죠? 자, 2분의 루트 2는 어차피 뭐죠? 상수니까 이제 이렇게 쓰는 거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근데 0보다 더 작은 쪽에서 가게 되면은 이 값이 얼마 나옵니까? 이거분의 이건 어차피 1로 가는데 극한값이 이번에 절대값 풀어지면서 마이너스 붙을 거니까, 그죠? 마이너스 붙을 거니까 이건 결국은 이렇게 된다는 거죠. 2 곱하기 2분의 h의 루트 2의 절대값의 사인의 2분의 h라는 이 값은 이 부분이 마이너스 1로 나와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될 것이고, 그죠? limit h가 0으로 가는데 0 플러스로 갈 때는 2 곱하기 2분의 h의 루트 2의 절대값의 사인의 2분의 h라는 이 부분은 이 부분이 1로 가기 때문에 이건 2분의 루트 2가 됩니다. 이것과 이것은 다른 값이죠. 그죠? 파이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죠? 파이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아요. t equal 마이너스 1일 때. 그죠? 자, 우리는 일단 거기까지를 분명히 정확하게 이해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앞으로 넘어가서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제가 뭘 할 건가 하면 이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fx-t에다가 절대값 씌우고 루트를 씌운 것이 x equal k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 그랬는데, 만약에 t 값이 여기 지금 마이너스 2가 있잖아요. 그렇죠? 마이너스 t 값이 이렇게 자, t값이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제가 뭘 할 건가 하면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 여기다 아예 gt를 쓸 겁니다. Gt를. 잠깐만요. 이쪽에다가 gt라는 함수를 쓸 거예요. T가 마이너스 2보다 더 작을 때, 마이너스 2일 때까지. 자, 그때는 미분 가능하지 않는 점이 몇 개 있어요? 한 개죠. 한 개, 이 점. 그죠? Gt의 값은 얼마죠? 1이 됩니다. 어떻게 될 때? T값이 마이너스 2보다 더 작을 때. 자, t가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즉, 마이너스 2에서부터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을 때, 그때는 이 점과 이 점 하나, 두 개가 되죠. GT의 값은 2가 됩니다. T값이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얼마요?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자, 이제 t값이 마이너스 1일 때 아까 했잖아요. 그죠? 딱 마이너스 1이 될 때. 자, t가 이렇게 됐을 때. 이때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이 점 하나와 당연히 이 점 하나가 있고 이 점 파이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고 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값은 3개가 되는 거죠. 얼마일 때 t값이 마이너스 1일 때. 자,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서 t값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하나, 둘, 세 개와 이것까지 해서 네 개가 되는 거죠. 범위는 이제 제가 안 써도 알겠죠. 그죠? 자, t값이 0일 때. 자, 이게 t일 때. T값이 0일 때는 이 점은 미분 가능해요. 꺾이긴 하지만. 그죠? 왜? 여기 0이니까. 이 점은 미분 가능하지 않아요. 여기는 어쨌든 포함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두 개가 되는 거죠. 얼마일 때? t equal 0일 때. 그죠? 자, 여기 얼마죠? 2분의 루트 2인데 0에서부터 2분의 루트 2 사이일 때 그때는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죠. T equal 얼마일 때? 2분의 1, 2분의 루트 2일 때. 자, 이때는 얼마 될까요? 그때 된다 하더라도 그때는 이 점 딱 하나 있는 거죠. 하나. T가 그것보다 더 클 때. 그때는 얼마 되죠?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 여전히 한 개 있는 거죠. 자, GT라는 함수는 아시겠습니까? GT라는 함수는 fx에서 t를 뺀 다음에 절대값 씌워서 루트를 씌워놓은 함수인데 이 값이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인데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가 이렇게 나타났어요. 됐죠? 아시겠죠? 그죠?
자, 함수 gt에 대해서 합성함수 h 합성 gt. 자, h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은 거? gt를 집어넣은 거. 자, 이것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된다 그랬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h라 그랬습니다. 그죠? 자, 문제에서 g의 2분의 루트 2. 자, g의 2분의 루트 2 값이 얼마죠? 1입니다. 그래서 a 값은 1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죠? G의 0. 0일 때 아까 얼마라 그랬죠? 2라 그랬습니다. 아, b 값이 2네요. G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때 아까 얼마라 그랬죠? 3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c 값이 3이 나왔습니다. 문제에서는 뭐냐면 h에 이제 얼마죠? a가 1이니까 6의 값을 구하는 거고, h에 b가 얼마니까 2니까 5의 값을 구하는 거고, c는 얼마죠? 3이니까 플러스 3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어쨌든 이 값을 구하라 했는데 h라는 함수는 4차 함수인데, 자, 이제 이게 연속이 된다는 이야기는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T가 어떤 숫자가 된다 하더라도 gt의 값은 계속 이러한 숫자들로 변할 거예요. 계속 1이 쭉 나오다가 2가 나옵니다. 그죠? H의 1의 값하고 h의 2의 값하고 같아야 돼요. H의 1의 값하고 h의 2의 값이 같아야지 연속이 될 거 아니에요. 쭉 나오다가 3이 나올 거예요. 그렇죠? 계속해서 2가 쭉 나오다가 3이 나올 거라는 거죠. 이 값이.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이게 h의 3의 값하고도 같아야 돼요. 4도 나옵니다. H의 4의 값하고도 같아야 돼요. 그래야지 연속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거하고 이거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 이것도 같아야 되죠. 3하고 2하고도 같아야 되고 3하고 1하고도 같아야 되고. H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인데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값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hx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Hx는 x-1 곱하기 x-2 곱하기 x-3 곱하기 x-4 플러스 k, k가 얼마가 될지는 모르지만 1일 때 값이나 2일 때 값이나 3일 때 값이나 4일 때 값이 k로 같은 거죠. H의 6은 얼마냐면은 6을 대입시키면은 2, 3, 4, 5를 곱해서 120입니다. H의 5의 값은 얼마냐면은 5를 대입시키면 1, 2, 3, 4를 곱해서 24입니다. 그 다음에 3. 자, 이걸 다, 이거에서 이걸 뺀 다음에 이걸 더하라 그랬습니다. 그쵸? K는 그래서 없어질 거고, 이거에서 이걸 뺀 다음에 더하니까 99가 나옵니다.